네, 충청도가 아까 강의에서도 초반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저도 개인적으로 인연이 깊은 그런 곳이죠. 제 첫 직장이 천안이었었고, 그리고 또 이제 회사 경영하다가 처음 다시 대학으로 돌아온 것도 여기 대전 카이스트였었고, 3년간 대전 시민으로 살았고, 강의 굉장히 대전 시민 향해서 열심히 하다 보니 대전 명예시민도 이제 받았었고, 굉장히 저랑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도시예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그런 선거 다 떠나서 다시 와서 이렇게 둘러볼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후보님, 과학기술 관련해서
네, 그만하시죠. 죄송합니다. 질문을 이렇게 많이 받았는데 홍보가 어딨어. 너무
송 의원님은 저랑 오랜 기간 동안 뜻을 같이 한 분이고, 사실 그렇게 결심을 하셔서 제가 미안하고 감사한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그때 이제 제가 서울대로 옮긴다는 뉴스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자살 사건들이 연이어졌었죠.
네.
그래서 그때 참 난감했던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어떤 조직에서 몸담고 있다가 나가면서 그전 조직에 대해서 험담하는 사람들을 굉장히 싫어해요, 제가. 그런데 자칫하면 그렇게 비칠까. 그래서 제가 떠나기로 한 조직에 누가 될까봐 그때는 조심스러워서 이야기를 못했었고, 몇 달 이후에 이제 저 나름대로 의견을 이야기해서 그 인터뷰 찾아보시면 나옵니다.
네.
그래서 그때 제가 했던 말씀들이, 지금 이 문제 자체가 왜 언론에서 굉장히 관심을 가지신 다음에 자살이 이제 더 이상 이제 나오지가 않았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방심하면 안 된다. 왜 그러냐면 실제로 자살한 사람의 거의 20배 정도가 자살 생각하고 있다는 그런 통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4명이 자살했으면 여전히 한 80명 정도가 그 자살에 대해서 한 번쯤은 심각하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지금 있는데, 그 언론에서 그 문제가 보도가 되면서 관심이 집중됐던 거죠. 그러니까 평소에 연락 안 하던 친척이나 친구들이 전화해서 괜찮냐고 관심을 보이니까 그 사람들이 그 생각을 접은 것뿐인데, 근본적인 문제가 치유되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다시 그냥 방치가 되다가는 다시 자살 사건이 재발할 수 있다. 조심해야 된다. 그런 뜻에서 제가 언론 인터뷰를 했던 적이 있고, 여러 가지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논의 중에서 사실은 하나로 뭐 청와대 이전 문제라든지 미래 뭐라고 하셨죠? 저도 이름은 정확하게 몰라요, 사실은. 저도 신문 보고 알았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다 이렇게 자유롭게 논의를 하는 그런 과정이지 전혀 결정이 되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
그 송우창 의원께서 자신의 가장 큰 역할이 단일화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각자가 이제 각자 역할을 충실하게 해야죠. 문제는 이제 그런 모든 판단은 국민들의 몫이라고 믿습니다. 국민들이 해주실 거라고.